안녕하십니까, 애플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요, 그냥 간단한 게임인데요. 옛날에 멀티 하시는 분들이랑 할 게 없어서 잠깐 같이 한 적이 있어요. 에이스 오브 스페이드라는 게임인데 마인크래프트 같은 느낌이 매우 많이 나는 게임입니다. 자, 어딜 그러면 게임에 들어가서 보자면은, 일단 충고를 한 가지 드리자면은, 이렇게 보시면 한국방이 있어요. 여기, 예, 지금 아침이라서 없나 본데 한국방이 있습니다. 한국방. 그 방은 웬만해선 들어가지 마세요. 왜냐면 사람들이 너무 잘해요. 버그도 많고. 그러니까 외국 사이트로, 외국방으로 들어가서 사람 적당한 방 있죠. 한 10명 미만, 10명 정도 방 이렇게 들어가서 허용을 눌러주시면 게임이 실행이 되는데요. 맨 처음에 저는 지금 아이디를 등록해놔서 상관없지만 저는 상관이 없지만 보통은 아이디를 설정하라고 합니다. 아이디를 설정해 주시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되는데, 1번 누르면은 왼쪽 팀, 2번 누르면 오른쪽 팀인데요. 저는 일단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총이 세 가지가 있어요. 스나이퍼, 그 다음에 라이플, 그 다음에 샷건이 있는데, 제 생각에는 그냥 하나씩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일단 스나이퍼 먼저 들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태어나자마자 저기야. <laughs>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자, 일단은 굉장히 마인크래프트 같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부시고 블럭 쌓고 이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블럭 색깔도 이렇게 변형시킬 수 있고, 수류탄도 있고, 총기 반동도 있고 그래요. 상당히 디테일하게 잘 만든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무료고요. 그러니까 마인크래프트처럼 복돌이가 있는 게 아니라, 마인크래프트처럼 복돌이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이거는 다 그냥 무료로 다운받을 수 있는 공짜 게임입니다. 그렇다고 마인크래프트 저작권 침해 아니냐 물어보면은 거기 뭐라 해야 되죠? 마인크래프트 게임장인 모장씨 있잖아요. 그 모장씨하고 대화를 했었다네요. 돈 벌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 무료로 배포하는 거니까 상관이 없는데, 일단은 그냥 무료 게임입니다. 즐겨서 그냥 즐기시면 돼요. 지금 이게 멀티 영상 녹화는 11시인데 제가 지금 7시에 일어나가지고 할 게 없어서 지금 이렇게 찍고 있는데, 이게 물이에요. 물 색깔도 이렇게 멀리 있는 것도 이렇게 벗길 수 있어요. 색깔을 이렇게 해서 색깔 벗겨가지고 할 수도 있고요. 저기 화면에 저기 화면상에 보면은 저 미니맵에 보면은 저쪽에 저희 팀이 적팀 있잖아요. 저 그 색깔 표시가 제가 아닌 초록색, 제 팀이 초록색인데 초록색이 아니라 약간 보라색 쪽이잖아요. 저쪽으로 가면은 적이 좀 많습니다. 저기가 적의 스폰 지역이기 때문에 아침이라 말이 잘 안 되네요. 이게 굉장히 저사양 게임이에요. 똥컴으로 제 넷북이 상당히 꼬진데 그걸로도 렉 안 걸리고 잘 돌아가는 그런 게임입니다. 이런 젠장. 이 게임 방식은 킬을 해가지고 적팀에 있는 이 가방을 들고서 자기 팀 기지 그에다가 갖다 놓으면 이기는 거거든요. 근데 벌써 우리 팀이 제가 이걸 가져다 놓으면 저희 팀이 이겨버리네요. 빨리빨리 갑시다. 이것만 가져다 놓으면 승리예요. Hold on please move가 뭐죠? 외국 사이트라서 사람들이 다 영어로 말하기 때문에 기왕이면 대답을 안 하는 게 좋아요. 채팅은 마인크래프트 채팅은 마인크래프트 기본 설정처럼 T를 누르면 채팅창이 나오고요. 채팅창은 단축키를 변경할 수 없습니다. 블루팀에서 저보고 기다려달라 그러는 것 같은데 엿먹으라 그러죠. 블루팀에서 자꾸 블루팀 존나 과격한데요? 잠깐만요. 우리 팀이 저기, 우리 저 미니맵이 그러니까 제가 보는 거하고 미니맵하고 약간 다르기 때문에 미니맵을 잘 보고 다니셔야 되고요. 다니다 보면은 그 미니맵에서 그 미니맵에 그게 있습니다. 그거 총알이 날아오는 게 보이는데 저희 팀이 이겼어요. 빠바. 왠지 장엄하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스나이퍼는 근데 스나이퍼가 약간 이상한 게 데미지가 세요. 데미지가 센데 반동이 라이플보다 적고 쏘는 속도도 빠르고 스나이퍼가 상당히 사용하기 좋은 그런 무기인데, 어머, 저렇게 총알 날아오는 게 이렇게 딱 궤적이 미니맵에서 보이고 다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선 뒤치를 해도 딱 볼 수 있는데 저렇게 한 방에 저 죽여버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빨리빨리 한번 이걸로 스킬 한 번만 하고 무기 바꿉시다. 스나이퍼를 원래 잘 안 쓰, 원래 저는 샷건 같은 걸 많이 쓰기 때문에. 그리고 이 맵도 맵이 굉장히 미니맵상으로 보면은 굉장히 현실화돼 있어요. 그러니까 음영도 잘 나와 있고. 그런데 이게 그냥 단순히 맵 생성을 해서 그렇지 다른 방에 가보면은 막 거대한 건축물도 있고 그런 방은 제가 아까 로딩이 굉장히 빨리 된 건데 보통 맵이 굉장히 거대한 맵은 로딩이 느립니다. 이건 그냥 단순하게 생성한 맵. 그래서 이렇게 영향이 적고요. 죽었어. 그냥 갈게요. 아이고야. 이렇게. 자, 그럼 이번에 보여드릴 것은 일단 인원수 적정한 방, 여기로 잡고 이번에는 라이플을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라이플이 스나이퍼보다 반동이 심해요. 그래서 좀 조작하기가 좀 힘들긴 한데 이것도 라이플도 정조준이 됩니다. 여기 있는 샷건 그런 거 다 정조준 다 되기 때문에 상관없긴 한데 그래도 라이플이 가장 제가 쓰기 힘든 총이에요. 왜냐면은 반동이 너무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심해요. 스나이퍼에 비해서. 자, 춥다. 동생이 지금 학교에 갔는데 바람이 들어오네요. 자, 총이에요. 아, 맞다. 그리고 마인크래프트하고 다른 게 보통 마인크래프트는 나무 밑둥을 잘라도 나무가 가라앉지 않잖아요? 근데 이건 나무 밑둥을 이렇게 따다닥 이렇게 무너집니다. 이렇게 상당히 마인크래프트보다는 건축학적으로는 좀 여러가지 정확함을 자랑해야 되는 그런 게임이에요. 그리고 저렇게 페이크 달아놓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상대방 팀 같죠? 페이크를 달아놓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렇게 갑시다. 빨리 가 임마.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란게. 이렇게 우리 팀을 때려도 피만 튀기고 이렇게 죽진 않는데요. 월드를 만들 때 설정창에서 팀킬을 가능하게 해놓으면 팀킬도 가능합니다. 여기 이렇게 총으로 이렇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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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총으로 벽돌을 부실 수도 있어요. 아, 굉장히 재밌는 게임이에요. 마인크래프트를 하고 싶은데 컴퓨터가 꽂아서 못하고 있어요 라는 사람들은, 아니, 분들은 이런 걸 하시면은 상당히 좋고요. 근데 가끔가다 버그가 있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저렇게 개념 없이 저렇게 다리를 끊어버리는 사람들도 있고 하지만 괜찮습니다.
자, 봐봐요. 상당히 진짜 같죠? 사람이야. 정조준 해야 되는데 정조준 안 했네요. 맵이 상당히 똥인데? 아니, 제가 고른 총에 비해서 맵이 상당히 똥인데요. 이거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아, 스나이퍼야. 아, 스나이퍼. 자, 그러면 일단 라플은 제가 못하는 관계로 여기서 끊어버리고, 제가 이제 이거를 그냥 멀티 하시는 분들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면서 장난으로 찍어서 올리는 거니까 그냥 빨리빨리 그냥 이 게임에 대해서 그냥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빨리빨리 끝마침을 내도록 합시다. 자, 이번엔 샷건을 보여드릴 거예요. 왠지 아까랑 맵이 똑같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로딩 속도가 아주 그냥 똑같은데 안 되는데. 그럼 그 맵 똥인데. 샷건 하기엔 완전 똥인데. 자, 아이고야. 오, 이렇게 지하 통로가 있는 맵도 있습니다. 우리 팀이 상당히 잘하는 팀이네요. 오미 오미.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뭔가 불안해. 아까랑 똑같은 맵이에요. 아까랑 똑같은 맵이에요. 팀도 똑같고, 지금 제가 그 가방을 어떻게 먹어버렸는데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먹었어요. 그럼 빨리 갖고 튀어야겠죠? 달려라. 야, 안돼, 안돼. 나의 화려한 테크닉을 맛봐라. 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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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좋았어. 세이프티 존으로 들어왔어요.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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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리 팀으로 튀어야 돼요. 뭐야, 넌 임마. 총 가는 거는 여타 다른 게임과 같이 그냥 R키 누르면은 총이 바뀌는데요. 장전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전할 땐 숨어서 장전을 해야 돼요. 빨리빨리 가야 합니다. 아, 이거 마인크래프트랑 비슷하게 생겨서 달리기가 없어요. 역시 점프는 스페이스고요. 걷는 것도 시프트죠.
좋았어. 띠로링. 5점 내기 판, 5점 내기네요. 제가 방금 전에 1점 먹었는데 적팀도 방금 1점을 먹었어요. 이런 젠장. 우리 팀 뭐하니? 그리고 저 가방을 먹으면 바로 적팀 아까 전에 올려져 있던 위치에 가게 되는데요. 그냥 닥치고 킬이나 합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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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말고도 다른 게임 방식이 있다는데 안 해봤어요. 어떡하죠? 우리 팀에도 비밀 통로가 있나? 저기 우리 팀 비밀 통로 하나만 주면 안 돼? 비밀 통로. 오미 텔레포트 했어. 없니? 그렇구나. 우리 팀 개 거지구나. 아, 그랬구나. 이런 젠장. 야, 이번 영상은 재미없을 수밖에 없어요. 아, 그리고 어제 그 멀티를 신청해 주신 분들이 많았는데 뽑는 건 4분 정도 뽑았거든요. 아, 5분인가? 근데 한 분은 제가 잠들고 나서 가입 신청을 하셔서 방금 전에 가입을 해드렸는데 제가 그 카페에다가 가입을 시켜드렸어요. 근데 그 카페에다 가입을 시켜드렸는데 거기에 게임톡 아이디를 적어주셔야지 오늘 게임 참여가 가능한데 게임톡 아이디를 안 적어주셨네요. 지금 3분밖에 안 적어주셨거든요. 5분인가 4분인가 뽑았는데 어미 게임톡 아이디를 안 적어주시면은 게임에 참여를 못하세요. 앞으로 제가 당첨되면은 이렇게 그냥 카페 주소를 불러드릴 테니까 거기 있는 거 보시고 다 알아서 들어오셔야 돼요. 게임톡은 제가 초대를 해드리니까 아이디를 적어주시고요. 아, 네. 말도 안 돼. 쟤 왜 이렇게 잘 쏴? 자, 마지막으로 분발해서 한 목숨만 더 하고 끕시다. 이번 영상은 어디까지나 정말 장난이기 때문에 소리가 상당히 현실성 돋죠? 이거 미니맵이 이상해요. 마지막 한 목숨이니까. 야, 좋았어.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 끝을 내도록 하고요. 제가 뭐 말씀을 해드리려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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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기서는 엄폐물 뒤에 숨어가지고 쏘는 게 제일 유리합니다. 엄폐물 뒤에 숨어서 쏘는 게 가장 유리하니까요. 최대한 이렇게 두 블럭 쌓고서 쏘는 게 유리합니다. 이렇게 두 블럭, 이렇게 두 블럭 쌓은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딱 빼꼼을 가능하거든요. 머리만 보이게. 그렇게 게임을 하시는 게 가장 유리하고, 일단 이건, 아, 내가 죽을 거란게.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아, 저기에서 계속 저기 나오네요. 올. 기다려봐, 기다려봐. You is mine. 올. 저 존나 많이 죽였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애플 마인크래프트, 아니, 물론 마인크래프트 에이스 오브 스페이드였고요. 이건 네이버에 에이스오브스페이드 다운이라고 치면은 쉽게 블로그 같은 데서 쉽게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요. 한번 다운받아서 게임을 실행해보시면 상당히 잘 만든 게임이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멀티 신청을 해주신 분들 중에서 10시 이후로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신청을 받지를 못했는데요. 그 이유가 제가 어제 10시쯤에 자버렸, 진짜 자고 싶었는데 자지는 못했지만 자고 싶었어요. 그래서 카톡을 계속 보내셔서 기왕이면 답장 없으면은 제 말 씹으세요, 삐지셨어요, 왜 그러세요, 그런 말 보내지 마시고 그냥 답장을 안 하면은 제가 이유가 있는 거라고 여러 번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건 좀 이해를 부탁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왔어요. 이렇게 신청서가 많이 왔는데 일단은 제가 이런 거 다 못 뽑아드렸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그런 거고요. 여튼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뵈도록 하고, 여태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댓글 하나씩 부탁드립니다. 자, 여태까지 애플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